국내산 감자 옹심이 수제비 가격은? 가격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감자 옹심이 수제비 판매합니다. 생감자를 강판에 갈아 만든 전통 감자 옹심이. 국내산 생감자 80% 사용. 쫀득하고 찰진 식감이 매력적인 옹심이에요. 식품 안전관리 인증 HACCP 인증업체 철저한 위생관리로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먹거리만을 만듭니다. 한 소금 끓여 입에 넣으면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감칠맛을 선사합니다. 칼국수, 떡볶이 등 감자를 이용한 모든 요리에 활용해보세요. 옛날 감자 옹심이 제품 정보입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, 가격은 전화주시면 안내하겠습니다. 국내산 감자 옹심이 수제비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